아, 좋네. 어허, 시원하다. 아, 바다를 보러 와야 된다는 생각은 늘 있지만은 글쎄 1년에 한두 번? 한두 번 정도 운 좋으면 한두 번 보고, 또 특히 동해바다는 와보고 싶은 곳이죠. 이렇게 파도 소리를 들으면서 명상하는 거가 있는데 해조음이라고 그러죠. 이 파도 소리를 들으면서 생각을 좀 내려놓기도 하고 또 새로운 생각을 하기도 하고 그러면 좋을 것 같아요.